방송 시청 후 좋아요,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유튜브 제목 하단에 보시면 무료 체험청 링크 클릭하셔가지고 입장 많이 해주세요. 카톡, 문자 동시에 무료 체험청 가능합니다. 또한 카톡이나 문자 도중에 선택도 가능합니다. 무료 체험청 링크 클릭 많이 하셔가지고 입장 많이 해주세요. 오늘의 특징 종목입니다. 오늘의 특징 종목 이 종목입니다. 이 종목은 어, 윤석열 검찰총장 어, 관련주입니다. 어, 요새 어, 지, 어, 대통령 지지율, 어, 대통령 후보 지지율 거의 한 이십 퍼센트 정도 계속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연관 때문에 오늘 좀 크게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 종목 정확한 매수금액, 매도금액 궁금하시면 이 번호로 연락 및 문자주세요. 이 종목은 한 번 더 크게 한 십 퍼센트 이상 수익, 어, 십 퍼센트 이상 반등이 나올 것 같습니다. 어, 최대한 못해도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볼 수 있습니다. 아무 못해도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볼 수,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입니다. 한 번 더 크게 한 번 더 반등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단타 시대는, 단타 시대는 꼭 손절라인 잡으시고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단타 시대는 꼭 손절라인 잡으시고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이 종목, 이 종목 만 이백 원 이하로 내려오면 한번 매수해, 매수해 보시기 바랍니다. 만 이백 원, 만 이백 원 이하입니다. 그 만 이백 원 이하로 내려오면 충분하게, 어, 매수해 보시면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보실 겁니다. 방송 시청 후 궁금한 사항 있으면 언제든지 이 번호로 연락 및 문자주세요.
그리고 유튜브 제목 하단에 보시면 무료 체험청 링크 클릭 많이 하셔가지고 입장 많이 해주세요. 카톡, 문자, 어, 도, 어, 무료 체험청 가능합니다. 무료 체험청 링크 클릭 많이 하셔가지고 입장 많이 해주세요. 카톡, 문자 동시에 무료 체험청 가능합니다. 또한 카톡이나 문자 두 중에 선택도 가능합니다. 무료 체험청 링크 클릭 많이 해주세요. 방송 시청 후 궁금한, 궁금한 사항 있으면 언제든지 이 번호로 연락 및 문자주세요. 오늘 방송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